안녕하세요. 게임을 사랑하는 사람들 팀 이디엇입니다. 이번 주 주말에 스팀 세일 게임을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스팀의 세일뿐만 아니라 다이렉트 게임즈의 주말 프로모션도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보시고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게임은 건파이어 리본입니다. 35% 세일하여 13,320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건파이어 리본은 슈팅 로그라이크 게임으로 다양한 플레이어블 캐릭터가 존재하고 캐릭터마다 근접 공격, 화력 강화, 한방 데미지 강화 같은 자신만의 확고한 플레이 스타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플레이하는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캐릭터를 찾아서 즐기는 재미가 있습니다. 검, 활, 건틀릿, 수리검 같은 슈팅 게임에서 흔히 접해볼 수 없는 다양한 무기들이 등장하기 때문에 여러 무기들을 해금하고 사용해보는 재미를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 DLC로 두 명의 캐릭터가 추가되었는데 저도 얼른 해봐야겠습니다. 다음은 하이파이 러시입니다. 20% 세일하여 27,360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신나고 가슴을 뛰게 하는 락비트와 찰진 액션이 합쳐진 게임으로 특이한 매력을 잘 느낄 수 있습니다. 쉽게 데빌 메이크라이 시리즈의 리듬 게임 버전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로봇 무리들을 박살내고 타이밍에 맞춰 강력한 공격을 시전하는 맛까지 정말 놓칠 게 하나 없는 그런 게임입니다. 보스들의 패턴도 다양하고 타격감도 상당하기 때문에 액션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어게인스트 더 스톰입니다. 35% 세일하여 19,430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여러분은 지도자가 되어서 다양한 위치에서 새로운 마을을 만들어 나가게 됩니다. 여타 게임이 하나의 정착지를 운영하는 것과는 다르게 이 게임에서는 다른 지형과 환경을 가지고 있는 여러 지역을 동시에 운영하게 됩니다. 특이한 것은 지역마다 인간, 비버, 도마뱀, 하피, 여우 등 거주하고 있는 종족들이 달라지고 종족에 따라 필요한 것과 잘할 수 있는 기술의 종류가 다르기 때문에 마을의 특성에 맞춰서 운영해 나가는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더불어 존재하는 고대의 위협까지 대비해야 하기 때문에 다채로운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다음 페글린입니다. 25% 세일하여 15,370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게임의 설명에서도 알 수 있듯이 파친코 로그라이크 게임으로 페그라는 핀볼공을 던져서 적들에게 데미지를 주는 방식으로 게임이 진행됩니다. 페그의 종류가 상당히 다양한데 무게는 무겁지만 강력한 데미지를 가지고 있다거나 타일에 적중하면 여러 개로 분열한다거나 하는 등 매력적인 성능을 가지고 있는 페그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스테이지를 진행하면서 자신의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필요없는 페그를 제거하고 업그레이드하는 등 덱 압축의 맛도 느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바이패드입니다. 65% 세일하여 5,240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바이패드는 협동 퍼즐 플랫포머 게임으로 두 명의 플레이어가 로봇 캐릭터를 조작하여서 다양한 환경과 퍼즐을 해결하며 모험을 떠나게 됩니다. 발을 하나씩 조작하는 독특한 조작을 통해서 타일을 밟고 물건을 옮기고 서로를 신뢰해야만 할 수 있는 여러 퍼즐을 풀어나가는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기자기한 게임의 그래픽과 분위기까지 가볍게 즐기기 좋은 퍼즐 게임으로 매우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콘트라밴드 폴리스입니다. 20% 세일하여 17,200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국경을 지키는 경찰이 되어서 입국하는 사람들의 정보를 확인하고 차량에 들어있는 물건들을 검사하게 됩니다. 차량 곳곳에 밀수품이 숨어 있어서 그것을 찾아야 하거나 입국 절차를 거부하고 도망가는 등 다양한 상황이 발생하며 그를 여러분의 능력으로 해결해야 합니다. 게임을 진행하면 할수록 전염병이 퍼졌다거나 올림픽 기간 같은 글로벌 이벤트가 발생하여서 새로운 검수 조건이 추가되는 등 다양한 플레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상당히 매력적인 게임이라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마이타임 앳 포샤입니다. 80% 세일하여 6,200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농장 경영과 마을 생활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게임에서는 플레이어가 버려진 고대 유적의 주변에 위치한 마을인 포샤로 이주하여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됩니다. 플레이어는 농장을 운영하고 작물을 재배하고 동물들을 키우며 마을 주민들과 교류하며 우정을 형성하고 연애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던전을 탐험하거나 보스와 전투를 하는 등 액션의 재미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스타듀 밸리도 상당히 재미있지만 이 게임을 훨씬 재미있게 플레이했던 기억이 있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은 쉐이프즈입니다. 70% 세일하여 3,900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이 게임은 다양한 도형을 만들어내는 공장을 건설하는 게임으로 도형을 자르고 돌리고 도색하고 합치는 여러 장치를 적재적소에 배치하여서 완벽히 자동화되는 공장을 만들어 나가게 됩니다. 레벨이 올라갈수록 도형의 구성도 복잡해지기 때문에 차근차근 공장을 설계해 나가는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미디벌 다이너스티입니다. 35% 세일하여 23,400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이 게임은 중세시대를 배경으로 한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마을의 촌장이 되어서 주민들을 모으고 마을에 필요한 다양한 시설을 건설하게 됩니다. 마을을 건설해 나가는 게임이지만 자원의 채집 및 운반, 건물의 유지 보수까지 모든 작업들을 플레이어가 혼자 직접 수행해야 하기 때문에 반복적인 노가다 요소를 싫어하신다면 그다지 추천드리고 싶지 않은 게임입니다. 그래도 잔잔하게 마을을 가꾸고 발전시켜 나가는 그런 재미를 느낄 수 있으니 건설 경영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용과 같이 세븐입니다. 78% 세일하여 19,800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용과 같이 시리즈는 새로운 주인공 카스카 이치반의 이야기를 다룬 게임입니다. 오랜 기간 감옥에 있었던 주인공이 출소 후 급변해버린 세상에 적응해 나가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턴제 전투를 기반으로 하고 있지만 움직이고 버튼 액션을 수행하는 등 턴제 게임에서 만나보지 못한 다이나믹한 액션을 즐길 수 있다는 것이 이 게임의 특징입니다. 더불어 카트라이더, 도박, 사진찍기 같은 다양한 미니게임이 게임에 들어있어서 게임의 배경이 되는 요코하마의 곳곳을 둘러보며 새로운 곳을 찾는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시리즈이기 때문에 용과 같이 시리즈를 한 번도 플레이해보시지 않으셨더라도 충분히 재미있게 즐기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다음은 투포인트 호스피탈입니다. 80% 세일하여 7,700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여러분만의 병원을 운영하는 게임으로 환자들을 접수할 데스크를 만들고 진료를 봐줄 의사의 방을 만들고 약국과 입원실까지 다양한 시설을 차례차례 만들어 나가는 게임입니다. 재미있는 점은 현실에 존재하는 병이 아닌 전구 머리병, 삐에로병 같은 특이한 병이 존재하며 각 병마다 고유의 치료시설이 존재하고 치료 애니메이션이 존재하기 때문에 병의 치료 과정을 하나씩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후에는 직원들을 교육하고 육성해 나가는 재미까지 제공하기 때문에 경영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이번 주 주말 세일 게임 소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